오늘 말씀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46절부터 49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6장 46절부터 49절의 말씀. 네, 함께 크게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듣고 행하지 아니한 자는 주추 없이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선포해볼까? 예수님의 주님 되심. 네, 말씀의 제목으로 리셋 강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씀해 보시니까 말씀 한번 띄워주실래요? 첫 번째는 주여 주여라고 말하는 자들이 있어요. 주님 주님, 내가 주님의 아들입니다. 내가 주님의 신부입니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실은 그 말씀하는 것을 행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자들은 흙 위에 집을 지은 자와 같아서 오늘 우리 회승 형제 우리 우들기처럼 용암이 오고 또 창수가 나고 어려움이 있을 때 확 쓸려져 버려가는 사람들이다. 그렇지 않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 굳건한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딱 붙들고 있을 때 여러분의 인생이 안전함을 믿습니다. 실은 그 안전한 토대가 예수 그리스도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 삶이 예수님의 주인 되심 인정한 삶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안에 예수님을 주여 주여라고 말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나의 주인인가? 예수님가 진짜 나의 왕인가? 진짜 왕이십니까? 진짜 왕이시면 아멘. 네, 서로 축복해볼까? 예수가 왕 되게 합시다. 예수가 주인 되게 합시다. 네, 우리 지난주에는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예수 메시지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 Kingdom of God, Kingdom of Heaven이 하나님의 나라이다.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메시지도 회개하라, 뭐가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선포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지어다. 여러분 가운데는 묶임과 결박과 모든 죄의 저주들이 끊어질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 아까 전에 꺾인 마음을 선포하게 하셨는데요. 꺾인 마음은 끊어질지어다. 다시 우리의 영혼이 살아날지어다. 앉은뱅이 같은 영혼들이 있어요. 내가 앉아 있어야 되지, 내가 그냥 주저앉고 싶다, 내가 그냥 이대로 확 꺾여버리고 싶다. 아닙니다. 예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그 자리를 들고 일어설지어다. 오늘 1부 때 이런 말씀 선포되었는데 Get up, get up, 일어나라. 그리고 pick up the mat, 너의 매트를 들고 일어나라. 그리고 워크, 걸어가라. 할렐루야. 더운 여름철에 우리가 힘들 수 있고 어려워질 수 있지만 영혼이 깨어나기를 선포합시다. 우리 크게 선포해 볼까요? 내 영혼아 깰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영혼을 깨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진정한 왕 되는 것과 하나님의 나라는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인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가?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아닙니까? 아니 뭐 이렇게 생각해요. 따라해볼까? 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예수가 왕이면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나 예수가 아니라 인간이 왕이면 인간 나라가 돼버리는 거죠. 그렇지만 저희 교회 TCC 청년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왕이 되기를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왕 되셔야 되겠죠. 그런 lordship에 대해서 오늘 다루게 될 텐데요. 오늘 여러 가지 중요한 주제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주님에 대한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로드란 성경 속의 의미는 어떤 것이 있을까? 첫 번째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구원자. 세이비어란 뜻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와 허물과 어둠의 살을 구원하셨다. 할렐루야. 구원자. 어떻게 보면 문제 해결자겠죠. 또 하나 두 번째 한번 따라해 볼까요? 퀴리오스, 황제라는 단어예요. 퀴리오스라는 단어는 헬라어인데요. 로마 황제에게 쓰이는 용어입니다. 이거는 다른 말로 아도나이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주되심, 왕되심, 통치권을 말씀할 때 쓰이게 됩니다. 성경의 90% 이상은 주라고 쓰여졌을 때 이 왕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시다. 할렐루야. 예수의 주되심을 말할 때에 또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예수님의 주니까 나는 누구겠어요? 주인 밑에 종이죠. 그러니까 종이에요. 그러니까 주인과 종의 관계가 있다는. 어느 하나님의 아들인데 맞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아멘. 하나님의 아들 맞는데 하나님의 아들의 최고봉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에는 여러분 어떤 종이었습니까? 죄의 종이었어요. 어둠의 종이었고 사망의 종이었고 거짓의 종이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다음에 여러분 누구의 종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돼버렸어요. 루터라든지 칼빈 등은 따라해보실까요? 노예 의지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나 바울은 라는 말은 그는 사도였지만 종이었습니다.
그는 가장 위대한 사도였고 병든 자를 치유하고 죽은 자를 살리기도 했으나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1세기의 파워였습니다. 1세기의 능력은 내가 자유다 하면서 내가 막 내 멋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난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종됨을 고백하는 자라는 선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실은 모든 창조의 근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되게 우리가 어떠한 것보다 귀중한 것은 그분이 여러분을 만드셨고 여러분은 그분의 피조물이라는 거죠. 두 번째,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핏값으로 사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여러분의 로드가 되고 계십니다. 여러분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6장 19절부터 20절의 말씀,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의 말씀을 우리 크게 한번 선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몸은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따라해보시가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 그러니까 핏값으로 샀다는 거죠. 여러분 과거의 모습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before의 모습. 여러분 과거의 모습은 죄와 허물로 죽은 존재였고, 그리고 사탄 마귀 원수에게 종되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자녀가 되어서 세상 풍속을 따랐지만 실은 마귀에게 종노릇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받았죠. 할렐루야. 예수님 말미암아 하늘 보좌에 높임받게 되었습니다. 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여러분들을 살려주셨고 하나님의 아들 삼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실은 여러분 예수님의 핏값으로 사게 되셨어요. 근데 이것이 공짜가 아니라 예수님의 핏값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한번 선포해 볼까요? 예수님의 보혈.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 사모하시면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이 여러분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여러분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가 다 도말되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젯밤에도 난 죄를 지을 수 있고 어젯밤에도 나는 밤새도록 넷플릭스를 보고 잘 수도 있어요. 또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어젯밤에도 힘들고 넘어지고 어려질 수 있겠지만 오늘 이 자리에 나왔을 때 보혈로 씻겨진 존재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세요. 다시 일어나세요. 그 핏값으로 능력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을 완전하실 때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 한번 암송해 볼까? 이 말씀 너무 좋은 말씀인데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 크게 한번 선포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이제 뭐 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여러분의 perfect fit은 완전한 사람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으로 있었을 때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로드가 되시기 위해서 우리들의 마음속에 그 로드가 되는 과정들이 있어요. 두 번째, 이런 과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두 가지 기준이 있는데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나의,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의 이해와 이익, 이 두 가지가 아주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이해와 이익에 대해서 이 lordship이 자라는 단계들이 있어요. 그럼 내가 어떻게 주님을 로드로 삼게 될까? 내 삶의 진짜 로드가 예수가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 것인가? 해서 자라가는 단계가 있다는 거죠. 첫 번째 단계는 이해도 되고 이익도 있는 단계예요. 영적으로 어린아이죠. 그러니까 이해도 되고 이익도 되는 단계. 뭐 예를 들어서 진짜 이런 영혼들은 주일 성수만 자라도 은혜가 되는 단계죠. 영적 어린아이 단계. 여러분, 그러나 이런 단계를 넘어가면 주님이 다음 단계로 나가게 하십니다. 이해되면서 좀 이해는 되지만 이익이 없는 단계예요. 손해를 보는 단계죠. 예를 들어서 십일조 내라는 거. 헌금의 의미를 알기 시작하면서부터 진짜 헌금은 내 것이 아니구나, 주님의 것이구나. 할렐루야. 그러면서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헌금을 드리기 시작했었어요. 이거 두 번째 단계죠. 그 세 번째 단계는 한번 따라해 보실까? 이해되지 않지만 이익이 되면 순종하는 단계. 그러니까 이익이 되지, 이해는 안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물이 포도주가 되는 거, 물 위를 걸어오라는 거, 여러분 할 수 있겠습니까? 다솜이 할 수 있겠어요? 못하겠죠. 저도 못해요. 이해는 안 돼. 왜? 상식에 어긋나니까. 근데 뭐가 부어지면 가능합니까? 믿음이 부어지면 가능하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상식과 어떤 이해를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믿음이 부어주게 되시면 거기에서 우리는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단계가 세 번째 단계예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라 하시죠. 때로는 방학 시간에 여러분에게 뭔가를 요청하시죠. 내가 방학 동안에 주님 할 일 이만큼 많아요. 주님 나 정말 많은 거 아시죠? 정말 나 해야 될 거 정말 많고 학원 가야 되고 정말 많은 것들을 해야 됩니다. 주님 다 아시죠? 점점점. 근데 주님이 요구하시는 게 있어. 주님이 리셋 삶을 살아봐. 주님이 뭔가 요청하실 때 믿음으로 발걸음을 뗄 수 있는가? 이 시간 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드림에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실제적으로 저의 주변의 친구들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드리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정말 많이 봤어요. 그들이 지금은 각계 요소에서 리더가 되고 있는데 그들의 인생의 2년, 3년을 선교지에서 간 거예요. 그냥 선교지 인생을 드리고 거기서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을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리더가 되기도 하고 교수가 되기도 하고 정말 사람들에게 영향력 끼치는 사람 되기 이전에 내 인생을 주님께 드려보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인생은 주님의 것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런 이해되지 않고 손해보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 순종한 단계가 선교사적인 헌신의 단계죠. 여러분, 이런 인생을 하나하나 걸어나간 단계에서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이해되지 않아도 순종했어요. 독자 이삭을 드렸습니다. 다 드렸어요. 어려운 단계죠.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는 단계. 여러분의 것을 요구하실 때 저도 마찬가지로 고민이 되는 것은 저에게 독자 이삭과 같은 뭔가를 드리라고 할 때에 진짜 난 드릴 수 있겠는가? 진짜 나는 주님의 lordship 앞에 순종할 수 있겠는가를 날마다 물어봅니다. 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도 저도 씨름이 있었고 저도 참 많이 주님 앞에 머물렀었어요. 진짜 예수가 내 인생의 로드인가? 내 인생의 진정한 로드가 누군가? 오늘 여러분 가운데 깊이 있게 주님 앞에 머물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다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자. 아멘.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이 됩니다. 자, 세 번째, 그러면 예수님의 로드가 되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도전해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선포해 볼까요? 3P 정리. 3P 정리. 이게 3P 정리가 있어요. 우리가 세 가지로 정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3P 중에서 첫 번째 P가 뭐죠? 피플이죠. 피플. 우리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48절부터 50절의 말씀, 12장이네요. 12장 죄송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누가 내 모친이며 형제냐? 제자들을 가리켜 말씀하시되 보라, 이들이 내 어머니요 형제들이다. 13 그리고 50절의 말씀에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곧 내 형제와 자매요 모친이니라. 누가 예수님의 자매요 형제와 모친이겠습니까? 누구의 뜻대로 사는 자? 예수님의 뜻대로 사는 자들이 예수님의 모친이요 형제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서는 예수님의 형제와 자매와 모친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은 이것은 되게 중요한 도전입니다. 우리 육신의 아버지, 육신의 부모님, 육신의 사람들보다 나의 아내와 나의 남친, 여친보다 더 예수 그리스도가 소중한가? 예수님의 뜻 앞에 굴복할 수 있겠는가에 대한 도전이죠. 자, 두 번째 한번 따라해볼까요? 소유의 lordship. 여러분 말씀 한번 볼까요? 말씀 마태복음 19장 21절 22절의 말씀 우리 함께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가는. 청년이 뭐가 많았습니까? 재물이 많았어요. 이 재물이 많아서 누굴 따르지 못했습니까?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이 수많은 재물의 유혹들이 있다는. 여러분 재물, 여러분 어떠한 소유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시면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재물보다 더 우선순위이십니까? 여러분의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재정, 돈보다 우선순위이기를 바랍니다. 이게 나의 소유의 주권을 주께 드린다는 거예요. 소유가 뭐가 있을까요? 나의 시간, 나의 돈이죠. 여러분의 시간, 여러분의 시간도 누구의 것이에요? 주님의 것이에요. 왜? 시간의 창조자가 누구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따라해볼까요? 목적의 lordship. Purpose죠. 이루고자 하는 꿈, 이루고자 하는 야망, 이런 것들보다 예수가 더 위대해질 수 있는가? 위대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하나님의 꿈에 대해서 다시 나눴습니다. 하나님의 꿈 있길 바래요. 여러분 그러나 나의 꿈이 있죠. My dream이 God's dream은 어떻게 될 것인가? 나의 꿈이 어떻게 Kingdom dream, King's dream으로 바뀌게 될 것인가? 결정적인 경계는요. 여러분 다 원하잖아요. 하나님의 꿈 다 여러분 원하시죠? 여러분의 꿈이 하나님 꿈 되기 원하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돼야 돼요? 결정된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따라볼까요? 방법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라. 많은 청년들이 돈을 벌고, 많은 청년들이 재정을 쓰고, 많은 청년들이 좋은 직장, 좋은 대학 가고 싶어 하죠. 왜? 하나님께 영광 되기 위해서. 맞아요. 좋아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방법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쓰지 않게 된다면 그것은 다 허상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사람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인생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여러분의 가장 위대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이고, 이것은 그냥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엄청난 땡 잡는 기회이고 하나님의 능력의 기회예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이 기회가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리셋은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기회를 잡으십시오. 이 기회가 여러분을 살릴 것이고 이 기회가 여러분을 자유케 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방학 동안에 혹은 이번 여름에 볼 책을 추천해 드립니다. 사진 한번 띄워주시면 좋겠어요. 네, 사진. 내 마음 누구의 집? 그리스도의 집. 이거 제가 여러 번 소개했는데요. 책이 겁나 짧습니다. 60페이지. 할렐루야. 그 중에 절반이 그림이에요. 놀렐루야. 그죠?
나 그림이야. 근데 이게 되게 인사이트가 있어요. 이 주인공이 이제 방들을 예수님이 초대되거든요. 예수님한테 방을 팍팍 막 열어줘요. 여기는 지금 나의 거실입니다. 나의 침실입니다. 나의 부엌입니다. 다 열어드리는데 냄새나는 방 있죠. 냄새나는 방 하나. 그 냄새나는 방에 예수님이 보여달라는, 예수님 이 방을 예수님이 요청을 해요. 이 방 좀 열어주지 않겠니? 근데 예수님의 이 요청을 주인공이 들어줄 수가 없어. 왜? 너무 냄새가 나서. 더러운 냄새, 쓰레기장, 완전 역한 냄새 이런 거 너무 많이 난다는 거죠. 곰팡이 쓸고 이런 것들. 주님, 이 집은 도저히 이 방은 열어드릴 수 없습니다. 주님, 이 그냥 가시면 안 되겠습니까? 근데 주님 말씀하십니다. 아들아, 이 방을 열어주지 않으면 넌 내가 너의 집의 왕이 될 수가 없어. 그러면서 이 주인공이 벌벌 떨면서 열쇠를 가지고 주님께 열어드리는 게 아니라 열쇠를 드립니다. 한번 따라해볼까? 열쇠를 드리는 거. 지금까지는 자기가 다 열어주는 거. 자기가 방, 부엌을 열고 거실을 열고 다 열어줬어요. 근데 이제는 예수님께 키를 드린, 이게 바로 lordship입니다. 나의 결정권, 나의 상위권, 나의 어떠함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는 거. 할렐루야. 여러분의 스케줄, 여러분의 타임 트랙 어떻게 여러분 찍고 있습니까? 주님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여러분의 시간과 재정과 관계와 목적의 왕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한번 따라 보실까요? 명의 이전. 이 집의 명의가 더 이상 이근영, 로버트 멍어가 아니라, 저자 이름이 로버트 멍어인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명판에 딱 새겨지게 돼요. 그때야 비로소 예수가 왕이 돼버리는 거죠. 그때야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가 그 집의 주인이 되는 거죠. 나의 키를 드리고 나의 결정권을 드리기 시작할 때 예수 그리스도는 그 집의 왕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아멘. 되게 짧아요. 그래서 이 책은 무려 1000만 부가 팔렸습니다. 한국에서만 50만 부가 팔렸어요. 전 세계적으로 1000만 부가 팔렸고, 되게 인사이트가 있는 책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여정, 7월 8월 덥고 짜증나고 힘들었을 때 주님, 내가 주님 앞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딱 결정하기 아주 좋은 책이에요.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배팀 올라와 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결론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런 3P 정리의 삶을 내가 살아낼 수 있는가? 이 말씀에, 오늘 본문 말씀에 마지막으로 돌아가면 누가복음 6장 이 말씀에 쭉 보게 되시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러 나와 있어요. 선포할까요? 말씀에 순종합시다. 어떤 사람은 즉시 순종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delayed 순종할 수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따라해볼까요? 즉시 바로 순종하라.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에 즉시 순종했다가 큰 부흥을 경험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빌립 집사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큰 역사를 보았는데 성령께서 아들아, 지금 바로 사막으로 가라. 예, 주님, 사마리아에서 부흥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여기 부흥의 현장인데 내가 왜 이 자리를 떠나야 될까요? 라고 주님께 물어봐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어 하고 사막으로 그를 끌어가세요. 사막에서 누가 일어납니까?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돼요. 만나면서 그는 이사야서 53장을 읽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적 메시지였죠. 그 메시지를 듣고 그 메시지에서 대한 궁금증을 얘기할 때에 빌립 지사가 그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에디오피아 내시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서 에디오피아 지역에 큰 부흥이 일어나게 돼요. 할렐루야. 한 국가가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아까 전에 사마리아 땅 하나를 바꿨어요. 그런데 에디오피아 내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믿고 난 다음에 에디오피아 전 나라를 바꾸는데 빌립 집사가 쓰임받게 돼요. 뭐 했기 때문에? 즉시 순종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결단하십시오. 우리 가운데 하나님, 여러분 간에 내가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미적지한 것이 있습니까? 오늘 나에게 순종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하길 바라요. 두 번째, 끝까지 순종하세요. 우리가 완주라는 찬양도 알고 또 끝까지 돌파한다는 것이 중요한 것을 아는데 7이라는 숫자가 있죠. 나아만이 7번 몸을 담갔을 때 치유가 되었고 여리고 7일 동안 돌았을 때 무너졌던 것처럼 여러분의 여리고가 지금 무너지기 직전일 수 있어요. 여러분의 견고한 진들이 무너지기 직전일 수도 있어요. 주님, 그런데 나에게 힘이 없습니다. 끝까지 달려갈 힘이 없어요. 주여, 나에게 새 힘을 부어주십시오. 나에게 오늘 이 시간 능력을 부어주옵소서. 그런 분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기도할까요? 오늘 lordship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로드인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진정한 왕인가? 아니면 수많은 점점점 blah blah blah, 수많은 나의 어떤 아젠다, 나의 어떤 이슈들, 나의 관계들, 나의 돈, 나의 재정, 나의 시간, 수많은 것들, 본질적인 도전이죠. 여러분, 그러나 이 lordship이 안 된 이상 여러분이 아무리 많이 성경 공부를 해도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거기에는 힘이 없고 능력이 없어요. 진정한 힘은 아까 나눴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인정할 때예요.
예수를 나의 왕으로 모셔드릴 때입니다. 거기서부터 파워가 나오고 능력이 나갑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예수가 나의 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인생에 수많은 이슈들이 있고 걱정거리겠지만 다 십자가 앞에 내어 던지기 원합니다. 십자가 앞에 다 내어 던지기 원합니다. 주님만이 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 두 손 듭시다. 하나님, 내 삶의 왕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 내 삶의 주도권 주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나의 키를 드리기 원합니다. 내 삶의 주재권, 내 삶의 lordship, 내 삶의 왕권이 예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나라가 죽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 쭉 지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